바닷가에 오니 너무도 기분이 좋아서 웃음이 멈출 수가 없어요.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아빠도 너무너무 신나서 웃음을 멈출 수가 없어 계속 웃음이 나오네요.
자, 신나 보이는데?
신나나? 신나나? 신난다, 신난다.
시리야? 누군지 모르지만 아빠가 불러서 저도 따라 부르고 있어요.
뭐 하는 거지?
엄마는 우리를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왜 저런 행동을 하는지 알 수가 없는 표정이에요.
가봐, 밑으로 내려가봐.
점점 바닷가로 향하고 있는데 겁이 나지만 아빠가 좋아해서 저도 기분이 좋네요. 가족 식구를 하나씩 부르기 시작했어요.
가자!
할머니를 빼먹어서 제가 부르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시작했어요. 찍고 찍고 또 찍어요. 저는 웃고 웃고 또 웃어요. 다행히 자유시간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모래놀이를 시작했어요.
자.
아빠가 아끼는 우디 장난감이지만 저는 모래놀이하기에 너무도 좋은 장난감이에요. 우디가 추워 보여서 묻기 시작했어요.
거기 배경이 안 이쁘단 말이야.
아빠 표정이 안 좋아요.
야, 우디 데리고 여기 와.
엄마가 우디한테 미안하나 봐요.
여보, 여기로 와, 우디 데리고.
점점 우디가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엄마가 우디가 없어졌다고 말하는데 표정이 안 좋아요. 이제 집으로 가야겠어요. 마지막으로 장난 한 번 더 하고 집으로 갈게요. 마지막으로 구독 부탁해요.